욥, 모세, 요셉, 다윗, 세례 요한, 예수님, 사도 바울, 사도 요한. 여러분, 이들의 공통점들은요, 모두 다 광야의 시간을 가졌던 분들입니다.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 겸손하고 강하게 단련시켜 신학의 인격으로 그들이 다듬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제대로 사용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위의 것, 하늘의 것에 고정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고정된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고정이라는 말에 이런 겁니다. 여성이 파마를 했습니다. 파마약으로 머리카락을 말면 한 올 한 올 약품에 의해서 곱슬곱슬한 머리카락으로 변하지요. 이제 그는 곱슬머리 여성입니다. 머리카락을 잡아 펴도 이내 다시 곱슬곱슬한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 여인의 머리카락이 곱슬한 상태로 고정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롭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하다가 자리를 옮겨 이제 사회나 가정으로 돌아가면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마음은 바로 고정되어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되어 있어요. 돌아갑니다. 그렇게. 교회에서 사역하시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성도들과 함께 목청껏 찬양하고 여러 사역에 힘껏 참여하면서 그러다가 중간중간 짬나는 시간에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야기의 소재가 재테크, 스포츠, 옷, SNS 올라온 것들, 취미, 이성, 음식, 쇼핑, 좋아하는 휴대폰의 앱, 뭐 이런 이야기들이 한가득 펼쳐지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정말 좋아서 하는데 기도나 예배나 봉사나 교회에 출석하는 것까지도 많은 이들이 의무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들의 마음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여자에 관하여 생각하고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생기가 돌고 그 여자 외에는 다른 여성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뭡니까? 그에게 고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왜 다윗이 다윗이 되었습니까? 하나님께 그의 마음이 고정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비나 어미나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합당치 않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는 이처럼 위의 것에서 벗어난 우리의 시선을 다시 돌려 고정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시선을 하늘의 것에서 고정하게 될 때에 비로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로 볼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힘이 거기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가면 교인이 되었다가 사회에 나오면 완벽한 세상 사람들로 변신하는 그런 이중적인 삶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마음의 시선을 위의 것에 고정하며 살아가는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참 어렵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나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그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백화점의 창시자이며 현대 비즈니스의 개척자로 불리는 존 워너메이커. 그는 성경을 참으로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하죠. 당신의 신앙에 경종이 울릴 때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기도보다 더 큰 즐거움을 발견한다면, 성경보다 더 좋은 책을 발견한다면, 교회보다 더 좋은 장소를 발견한다면, 주님이 베풀어 주신 식탁보다 더 좋은 식탁을 발견한다면, 예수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발견한다면, 천국보다 더 좋은 희망을 발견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의 경보를 울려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사람의 시선이 위의 것에서 아래 것으로 그 시선이 옮아갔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 글을 읽으면서 너무 어렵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것이 가능하고 당연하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고 확신하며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바꿔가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의 마음 가운데서 지금 그 일을 행하고 계시는 것이지. 그래서 획기적으로 이 시선의 방향과 그리고 그것을 고정할 수 있는 시간으로 주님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광야의 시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광야는 결코 우리를 파괴하거나 우리를 주저앉게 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여 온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신앙의 사람으로 우리를 변화되게 하는 곳입니다. 오늘 광야에 계신 여러분이 있다면 주님을 더 바라보시고 하늘의 시선을 고정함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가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